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팩스 문서를 간편하게 송수신할 수 있는 최강 팩스 어플 에스케이텔링크 모바일 팩스를 이용해서 손쉽게 발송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겠습니다. 검색란에 팩스라고 쓰면 그 아래에 모바일 팩스 클릭해 줄게요. 모바일 팩스 웹이 나왔을 때 우리 설치를 클릭해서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네, 접근 권한 안내, 안내 내용을 읽어보시고 다시 보지 않기를 눌러주겠습니다. 네, 모바일 팩스 다음 작업을 허용하시겠습니까? 통화 상태를 관리하거나 전화해서 허용을 눌러주시겠습니다. 모바일 팩스의 다음 작업을 허용하시겠습니까? 기기, 사진, 미디어 파일에 접근하는 작업 허용을 터치해 주세요. 모바일 팩스의 주소록 접근 작업을 허용하겠다고 허용을 터치해 주십니다. 모바일 팩스 이용 약관 전체 동의를 터치하시고 다음을 터치해 주세요. 기존에 사용한 팩스 번호를 입력하셔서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어, 신규 가입하실 분은 체크하셔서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섯 개의 팩스 번호를 주면은 그 중에 내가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네, 선택하신 팩스 번호를 연락처에 등록하시겠습니까? 해서 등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바일 팩스에 가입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가입이 완료됐어요. 모바일 팩스 웹을 설치하여 회원가입을 해서 언제든지 사진이나 문서를 내 팩스 번호로 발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팩스 보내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모바일 팩스 웹을 실행하겠습니다.
네, 사용법은 간단해요. 그래서 우리 사용하실 때는 여기 받는 사람 팩스 번호 쓰시고 내가 보낼 문서를, 그래서 사진인지 인물 배경사진 또는 신분증을 선택해서 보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아래 사진 문서 첨부를 눌러 볼게요. 눌러 보시면은 이제 팩스 표지, 팩스의 표지를 만드실 분은 팩스 표지를 누르시면은 여기에 제목, 제목과 발신번호, 수신번호, 전화번호, 또 내 팩스 번호가 들어가요. 그래서 내용 써서 이렇게 한 매를 만드시면 되고요. 만드셔서 같이 보내시면 되겠죠. 보내시면 되고, 우리는 표지를 지금 사용할 거 아니니까 표지 사용하실 분만 그 사용하시면 되고, 사진 문서 첨부 누르셔서 네, 갤러리, 갤러리에 있는 문서나 사진, 사진들을 어, 보내시면 되고, 또 카메라로 눌러서 직접, 직접 찍어서 보내실 때, 문서를 찍어서 사용하실 때는 카메라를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문서 파일, 지금 엑셀로 된 문서나 문서 워드로 만든 프로그램들을 첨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갤러리에 있는 문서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문서를 하나 선택하시고, 선택하시면 문서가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팩스 모바일 프로그램에서도 웹에서도 우리 간단하게 이미지를 편집할 수가 있어요. 여기 크기 조절이라든지 안 보일 때는 요 선을 이렇게 해주시고 이미지 편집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까 이걸 사용해서 문서를 잘 보이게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 설정이 끝났으면 요 체크 표시 누르셔서 변경된 이미지 사용하시겠습니까? 나올 때 예 눌러주시면 이미지 수정 완료돼서 이미지가 여기 들어가 있죠. 문서가 여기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 팩스 받는 사람 번호 쓰시고 여기다 써주시고 팩스 번호 써주시고 다 쓰셨으면은 아래쪽에 아래쪽에 가시면 네, 번호 다 쓰신 다음에 아래 미리 보기, 미리 보기 눌러서 팩스가 잘 만들어졌나, 팩스 데이터 변환 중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보내질 택 미리 확인을 하시면 좋아요. 변환 중이어서 어, 내가 보내는 팩스 문서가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팩스 발송을 눌러주면은 팩스가 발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메뉴를 보시면은 여기 발송 내역, 내가 보냈던 내역을 여기서 아실 수가 있고, 수신 내역, 수신 내역 내가 받은 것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또 내 중요한 팩스 문서는 요 보관함에 보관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법도 어렵지 않고 어, 우리 쉽게 팩스를 보내기 위해서 관공서나 아니면은 우리 문방구 같은 데서 하시지 않고 내 스마트폰에 바로 설치, 앱을 설치해서 회원가입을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